처음 만날 때 잘 배운 사람인지 5분 만에 아는 10가지. 1. 말투가 부드럽고 감정의 흔적이 적다. 공격적이지 않고 존중이 배어 있다. 2. 상대 이야기를 먼저 듣는다. 끼어들지 않고 질문도 적절하다. 3. 작은 불편에도 태도가 무너지지 않는다. 사소한 일에도 감정 조절이 안정적이다. 4. 처음 만나는 사람의 경계를 존중한다. 과도한 질문이나 선 넘는 농담을 안한다. 5. 본인을 과하게 드러내지 않는다. 자기 자랑, 과장, 경력 과시가 없다. 6. 감사와 부탁을 정확한 표현으로 한다. 예절 문장이 자연스럽게 나온다. 7. 타인을 대하는 말과 행동이 일관적이다. 상대의 지위 나이에도 변화가 없다. 8. 사과를 필요 이상으로 피하지 않는다. 작은 실수도 담담하게 인정한다. 9. 상대가 말할 공간을 열어둔다. 독점적으로 말하지 않는다. 10. 지나치게 눈치 보게 만들지 않는다. 관계의 거리를 세심히 조절한다.